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책쓰기 아카데미 박상호 작가입니다. 오늘은 결혼 전에 반드시 읽어야 될, 정말 안 읽으면 후회할 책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이 모든 걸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칼 필레머 교수가 쓴 이 책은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결혼을 했는데 이 책이 이천십오 년에 출간이 되었거든요. 전 뭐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이 책이 조금만 더 빨리 출간되었으면 나도 이 책을 보고 나서 결혼을 했을 건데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정말 결혼에 관련된 책 중에는 단연코 이 책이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나은 책은 제가 진짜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이 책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자 소개부터 간단히 하겠습니다. 칼 필레머는 미국 코넬 대학교의 교수이면서 세계적인 사회학자입니다. 그리고 인간 생태학 분야의 최고 권위자로 내가 알고 있는 걸 당신도 알게 된다면 이라는 책을 이천십일 년도에 출간을 해서 어, 전 세계인에게 큰 감동과 통찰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는 수천 명의 노인들과 실제 만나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그들의 평생 경험에서 얻은 지혜를 수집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보지 못했던 삶의 진실을 인생의 끝자락에서 정리해주는 목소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인터뷰 내용 중에 가장 저한테 와닿았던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의 이름은 제니퍼고요. 팔십이 세에 결혼은 오십구 년 차에 접어드는 분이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단 사람을 잘 만나야 해. 어떤 사람과 결혼할지 아주 많이 생각해보고 결정해야 해. 무엇보다 좋은 배우자감을 고르는 안목이 중요하지. 시원찮은 사람 만나놓고 행복하길 바랄 수는 없잖아. 젊었을 때는 외모에 혹하는 수가 많아. 얼굴만 쳐다보고 살 것도 아닌데 말이야. 신의, 정직, 배려, 유머 이런 걸 봐야지. 필생의 목표가 뭔지, 성공이나 성취, 돈, 자녀를 키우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말이야. 종교관도 중요해. 부모, 형제, 가족에 대한 입장과 감정도 빼놓을 수 없어. 어떤 사람과 평생을 같이 할지 정말 꼼꼼히 잘 따져봐야 해.
나는 재미있어 죽겠는데 상대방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천성적으로 안 맞는 거야. 나는 치우는데 상대는 어지럽히면 시작부터 문제가 있는 거고, 상대의 부모나 가족이 싫다면 그것도 큰 문제야. 아무리 따져봐도 마음에 걸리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면 현실을 냉철히 직시하고 그 사람과 결혼하지 말아야 해. 그런데 다들 이렇게 스스로를 속이곤 하지. 사랑하는데 무슨 상관이야. 안 됐지만 결혼은 사랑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오. 라는 인터뷰가 있습니다. 제가 결혼한 지 벌써 십일 년 차가 되었는데 정말 정말 너무 맞는 말입니다. 이 책은 인생과 사랑 그리고 사람에 대한 서른 가지 지혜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서른 가지를 다 설명하기에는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열두 가지 지혜만 뽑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입니다. 관계를 시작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위험 신호에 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 다음의 세 가지 위험 신호는 반드시 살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 주위 사람들이 내 파트너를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때. 둘, 파트너가 심하게 화낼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화를 폭발시킬 때. 셋, 술을 절제하지 못할 때. 두 번째 지혜는 최고의 짝을 선택하는 다섯 가지 비결입니다. 하나, 깊은 관계로 발전하기 전에 일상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보자고 합니다. 둘째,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얻기 원하는 것들의 목록을 작성해보라. 또는 원하지 않는 것들의 목록을 살펴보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나와 파트너의 유머 감각이 비슷한지를 살펴야 합니다. 넷째, 파트너가 게임하는 모습을 유심히 관찰해야 합니다. 감춰진 모든 게 드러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혼하기 전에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가 반드시 조언을 구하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혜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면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싸움을 피하려면 서로의 생각을 넘겨짚지 말아야 합니다. 정확하게 표현하고 파트너의 의중을 재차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때로는 몸짓 등을 통해 상대의 말을 충분히 경청하고 있음을 알리는 것도 좋습니다. 부부간의 허심탄회한 대화는 관계의 파멸을 막아주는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지혜는 가까울수록 예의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가정에는 편안함과 따뜻함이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받아주는 배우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가장 편안함을 느껴야 할 곳을 퉁명스럽고 무례한 곳으로 만들게 됩니다. 가장 가까운 파트너에게 최선을 다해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 다섯 번째 지혜입니다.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언제 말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적절한 때를 노려야 한다고 합니다. 이 단순한 협상의 법칙을 부부간에도 적용해 보라고 하는데요. 나와 배우자가 언제 가장 대화가 잘 되는지를 판단하고 너무 과열될 때는 잠시 물러나 휴식을 가져라고 합니다. 때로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긴장 완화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지혜에서는 관계를 파괴하는 세 가지 위험 신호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첫째, 폭력은 절대 용납하면 안 된다. 파트너가 내게 손찌검을 한다면 당장 떠나라고 합니다. 둘째, 자꾸 통제하려고 하는 강압적인 파트너도 위험하다. 셋째, 모욕감을 주고 욕을 일삼는 파트너라면 미련을 두지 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지혜입니다. 아이는 부부 주위를 도는 위성으로 생각해라고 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부부보다 자녀가 우선일 수는 없습니다. 자녀가 뒷전이라는 뜻이 아니라 파트너가 힘들면 자녀 양육도 힘들어진다는 뜻입니다. 행복한 부부를 보고 자라난 아이들은 나중에 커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지혜입니다. 가깝고도 먼 시댁과 처가 사이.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온 가족 간에도 다툼이 일어나게 마련이죠. 하물며 배우자의 집안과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배우자의 가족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어렵다면 멀리 떨어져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홉 번째 지혜입니다. 빚으로부터 벗어나라고 얘기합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낸 인생의 선배들은 빚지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카드 빚 등 최악의 부채 상황은 부부를 죽음으로 내모는 살인자라고 얘기합니다. 빚을 혐오하고 카드를 끌기 전에 돈을 모으고 타인의 재정 상태와 비교하지 않는 습관을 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지혜는 스트레스를 없애는 다섯 가지 비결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재정 등 가장 논쟁적인 문제는 매월 시간을 따로 마련해 한 번에 처리하라. 둘째, 때로는 전문 상담사를 찾아가라. 셋째, 모범이 될 만한 사람들과 어울려라. 넷째, 모든 짐을 내려놓고 잠시 쉬어라. 다섯째, 장차 어떻게 될지 걱정에 휩싸이지 말고 하루하루 조금씩 이루어 나가라. 열한 번째 지혜입니다. 절대 화난 채로 잠들지 마라. 열한 번째 지혜에서는 절대 화난 채로 잠들지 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난 채로 잠이 들면 다음날 일에 큰 지장을 줄 뿐만 아니라 며칠씩 그 불편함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것을 근절하지 못하면 결혼 생활이 파멸로 치닫는 잠재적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부부가 서로 싸우는 문제들은 그날 하루 싸우는 걸로 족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열두 번째 지혜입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혼이 파탄날 정도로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다면 부부 상담을 받아보라고 합니다. 서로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걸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이라는 책에 관해서 알아봤는데 어떻게 결혼하기 전에 반드시 읽어야 될 책이라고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